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30년차 의학박사 박혜성.
11년차 성우 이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요 선생님, 질건조증으로 인한 통증은 마치 화상 입었을 때의 통증과 같다. 이렇게 굉장히 통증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짧아요.
네.
전 62세인데요. 질건조증 때문에 화상을 입은 것처럼 화끈거려서 앉을 수가 없었고 밑이 빠지는 듯한 통증과 방광염으로 2년간 응급실을 전전하다가 최근에 우연히 산부인과 TV를 보고 산부인과에 찾아가 치료를 받을 생각을 했습니다.
이분이 왔을 때 통증만 사라져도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통증을 없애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어떤 진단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갱년기로 인해서 건조증이 와서 통증이 있는 건데 질건조증 증상을 이렇게 화상을 입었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면도칼로 베인 것 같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빼빠로 문지른 다음에 거기다 고춧가루나 소금을 뿌린 것 같은 느낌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네네. 아니, 단순히 그냥 건조한 건데.
걸을 때마다 쓸려서 우리가 가장 심한 통증 세 가지가 화상, 아기 낳을 때 통증, 통증 0에서 10으로 봤을 때 10 정도.
아,
화상을 입은 것 같다고 얘기를 할 정도면
네네네. 어떤 처방을 해주셨습니까, 선생님께서는?
제일 가벼운 것은 일단은 질정이나 그다음에 호르몬 약이고요.
네. 네.
그 외에 이제 질 레이저 시술이 가장 빠르거든요.
네, 그러면요, 선생님. 이 질건조증 증상 방금 간단하게 소개해 주셨는데 한번.
네, 따갑고 쓰라립다, 아프다, 가렵거나 작열감, 네, 가렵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성관계를 하면 계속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네. 아, 소양감도 있고, 네.
질이 얇아지니까 당연히 성교통이 생기고
네. 아, 이런 증상이 모두 질건조증 증상이네요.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좀 아프다 말겠지, 뭐 나이가 들면 그러겠지, 뭐 참아야 되는 거겠지 거죠.
원래 그냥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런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다가.
예, 그래서 이제 그만 이제 성관계를 그만둘 때가 됐겠다 뭐 이렇게 생각. 일단 갱년기 여성 호르몬제를 복용한 다음에 불면증, 우울증, 근육 통증이 사라졌어요.
네. 네. 좋았네요.
이것만 갖고도 저한테 굉장히 감사하다고 했고요.
네.
자기가 아팠을 때 베란다에 있는 꽃 한 송이를 봤을 때하고 지금 아프지 않을 때 베란다에 핀 꽃 한 송이를 봤을 때 완전히 다르다고 말해요.
네. 아, 그러겠죠.
이럴 수 있구나.
맞아요.
그전에는 지옥을 사는 것 같고 지금은 천국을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삶의 질이 좋아질 정도면 이건 건강보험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많은 사람이 건의하면 들어갈 수도 있겠죠. 병이라고. 이 여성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내가 애 셋을 낳고 천벌을 받는가 보다.
네. 자기 자신을 이렇게 비하를 해요, 선생님.
네.
아무도 이 아프다는 걸 이해해주지 못하잖아요. 외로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이 민간요법은 엄청난 민간요법이 유튜브에도 있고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돌고 돌아요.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바로 병원 와가지고 선생님하고.
이 여성이 남편과 섹스리스로 지내고 있었는데 남편은 이제 아내의 처분만 기다리면서 외도는 하지 않았다 그래요.
네.
저한테 이런 사연으로 이런 후기를 얘기해 주시는 분이 많으니까.
네, 뭐 삶의 질이라든지 뭐 정신적인 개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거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만약에 사연자와 같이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산부인과에 내원하면 이렇게 누구나 레이저를 받으실 수 있는 건가요?
그쵸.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저희들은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박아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